좀 더 키워볼까요?
콜.
콜.
바꿔.
이 정도면 체크. 받아요.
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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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끝. 세륙.
일곱 끝.
일곱 끝.
가보.
한 판 더 해요. 하프.
하프.
Die.
Die.
Die. 콜. 아이, 참. 죽어요.
엉뚱이라도 들었디야.
하프.
Die.
Die.
하프. 받아요.
콜.
아이, 참.
죽고.
좀 더 키워볼까요?
Die. 뭐 들었어요?
좀 더 키워볼까요?
받고.
Die.
바꿔.
아이, 참.
띵.
죽어요.
받고.
Die.
가보.
여덟 끝.
제 실력 보셨죠? 좀 더 키워볼까요?
콜.
Die.
Die.
아이, 참.
좀 더 키워볼까요?
Die.
Die.
궁금하면 따라오지 그랬어요. 하프.
콜.
콜.
Die.
받아요.
콜.
하프.
Die. 콜. 자자. 일상 공개.
세려.
방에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.
<laughs> 이 정도쯤이야. Die.
Die.
하프.
받아요.
콜.
Die.
하프.
Die.
헤헤, 제 패가 궁금하시죠? 달려요, 달려.
콜.
죽고.
Die.
받아요.
아이, 참.
기본만.
좀 더 키워볼까요?
죽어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엉뚱이라도 들었디야.
좀 더 키워볼까요?
하프.
Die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받고요.
콜. 아이, 참. Die. Die.
엉뚱이라도 들었디야.
가보.
하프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죽어요.
Die.
궁금하면 따라오지 그랬어요. 좀 더 키워볼까요?
콜.
오케이, half.
Die.
콜.
좀 더 키워볼까요?
받아요.
오케이, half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받고요.
받아요. 이 정도면?
체크. 오링.
오케이, 콜.
Die. 가보.
일곱 끝.
한 판 더 해요. 내가 뭐 들었게?
오케이, half.
콜.
콜.
하프. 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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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요.
아이, 참. 받아봐요.
Die.
콜.
콜.
이게 제가 가진 전부예요.
죽어요.
Die.
콜. 이땡.
체육.
너무 강했네.
오늘은 왠지 패가 잘 들어올 것 같은 하루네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삥.
오케이, half.
Die.
콜. 아이, 참. 죽어요.
궁금하지 않습니까? Half.
Die.
받아요.
콜.
콜. 이 정도면?
사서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Die.
내가 뭐 들었게?
오케이, 여덟 끝.
장빙 한 판 더 해요. 내가 뭐 들었게?
콜.
Die.
Die.
콜.
아이, 참. 받아봐요.
오케이, 콜.
받아.
여섯 끝.
일곱 끝.
여섯 끝.
좋겠다.
Half.
Die.
콜.
콜.
받아요. 아이, 참.
사서. 오케이. 받아요.
죽어요.
받아요.
알리. 일곱 끝.
한 끝.
잘 먹겠습니다. Half.
Die.
받아요.
받아.
하프.
콜. 받아요.
콜.
이 정도면?
나 죽을게요. 기본만.
판 좀 키우시죠.
받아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이땡.
세륙.
오늘은 패 좀 붙네요. 하프.
내가 뭐 들었게?
오케이, half.
Die.
하프.
콜.
받아요. 이 정도면?
콜.
삥.
올려요.
Die.
섰다 치는 사람 어디 가셨을까나?
Die.
콜. 여덟 끝.
가보. 한 판 더 해요. Die.
Half.
Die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콜.
Half.
하프.
Die.
<laughs> 기권승도 기분 좋네요. 달려볼까요?
오케이, call.
하프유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콜.
받아요.
Call.
이 정도면?
넘겨.
콜.
Call.
콜.
일곱 끝.
가보.
여섯 끝.
가보.
이번엔 안 봐줄게요.
오케이.
헤이. 받아봐요.
올려요.
받아요. 일땡.
두 끝.
오늘 좀 된다. 죽어요.
빙.
하프유.
받아요.
받아.
Call. Die.
쿼터.
쿼터.
달려볼까요?
다이.
받아요. 알리.
상땡. <laughs> 오늘은 패 좀 붙네요.